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우리 회장님.
안녕하세요.
아이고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아, 여러분, 어, 여기 저 영상을 좀 자세히 좀 봐주세요. 우리 회장님 지금 대한민국 써포터즈 봉사단 회장님이시잖아요.
예, 예.
얼마 동안 봉사하셨죠?
봉사는 한 이십오 년 정도 했죠.
여러분, 이십오 년 하셨습니다. 이렇게 늘, 어, 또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사십사 주기 추도식이잖아요.
예, 그렇죠.
근데 이렇게 맨날 우리 봉사단들하고 정말 이렇게 열심히 봉사를 하시는데, 아, 좀 뭐
예.
대한민국에서 어떤 뭐 바램도 없이 그냥 봉사하시는 거잖아, 그죠?
예. 그렇죠. 예.
네. 근데 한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어, 봉사하면서 느껴지는 거, 오늘 또 코로나가 이제 좀 종식돼 가는 거 같은데, 어, 그동안에 못했잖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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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박정희대통령 추도식을 맞이해서 한 말씀 한번 부탁드릴게요.
네. 아, 예.
<laughs>
어, 박정희 대통령은 우리의 민족의 영웅입니다.
네.
박정희 대통령 같은 분이 정말로 대한민국을 살리시고, 우리가 옛날에 어, 못 먹을 때 보릿고기가, 여러분들 그 아시는 분은 예, 아십니다.
네. 보릿고개. 응, 응.
옷에는 뭐 라면을 갖다 이렇게 참 대체를 갖다가 할 수 있지만서도 어, 그, 그 엄청난 보릿고기를, 예, 그렇죠.
예. 배고프, 배고팠던 시절이니까.
예, 다 이렇게, 예, 잘 먹고 잘 살게 된 것은 순전히 그 박정희 대통령, 예, 각하의, 예, 지도력이라 생각합니다.
예. 맞습니다. 예. 아이고, 맞습니다.
예.
정말 그 시절에는, 어, 정말 배가 고파서 술주거미도 먹으면은 눈이 번쩍 뜬다고 하는 그런 시절이었잖아요.
음. 음. 아, 그렇지요.
그래서, 어, 그러한 시절을 갖다가 이렇게 경제를, 어, 진짜 잘 키워가시면서 대한민국을 건설하신 분 아닙니까?
예. 예. 예, 예, 그렇죠. 예.
어, 뭐 저는 더 박정희 대통령 이렇게 생각하면은, 야, 정말 뭐 경부고속도로뿐만이 아니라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그러한 영웅들이 앞으로 이렇게 정치권에서도 좀 이렇게 나오셔야 되는데, 어디, 아, 나오지 않겠어요?
음. 음. 그렇죠. 예. 엄청나죠. 예. 예. 나올 수 있겠습니까? 힘들, 못 나오실 분데.
한번 기-, 나오, 나와야죠.
<laughs> 나와야 되는데. 예. 예.
제이의 박정희 대통령이 나와야죠. <laughs> 아니면 우리 최병식 회장님 같은 분이 정치를 하면 잘하실 것 같아요.
나와야죠. 예. 예. 아이고, 나는 그, 나는 정치는 안 하기로 약속을 해갖고, 또 박근혜 대통령 또 앞에서도 정치 안 하기로 약속을 했어요.
봉사 정신으로 하는 거잖아. <laughs> 네. 네. 아, 저는 그래서 우리 늘 우리 최병식 회장님을 생각하면은, 아, 존경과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애국심과 그 투철한 그 마음이 정말 존경스럽습니다.
예. 음. 아이고, 아닙니다. 예.
예, 그 건강하셔야지 우리 대한민국 건설하고 또 기울어져간 우리 대한민국 다시 세울 수가 있잖아요.
예, 예. 그렇죠. 예. 예, 예.
그래서 회장님 앞으로 잘 부탁드리고요.
예, 예. 예.
어, 잘 지켜주십시오. 자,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마지막 인사 한번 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 예.
그냥.
예, 예. 아, 예. 여기에, 어, 박정희 대통령, 어, 탄신일 때가 또 바로 십일월 십사일입니다.
네. 네네.
예, 또 그분의 업적을 갖다 기리는 의미에서 어, 십일월 십사일 날 또 전 국민이 많이 오셔갖고 여기 박정희 대통령 생가에 예, 좀 이렇게 한 바퀴 다 둘러보시고 또 그리고 또 보릿고개 체험도 한번 예, 어, 하시고 대한민국이 이렇게 성장했다 했다 하는 거를 좀 깊이 깊이 한번 예, 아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 많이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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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인터뷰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예.
네. 어, 최병식 회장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
예, 감사합니다.
네.
예.